자, Bibo oral light입니다. 이스라엘에서 제조한 걸로 되어 있고요. 현재 그 대구 내지는 부산 쪽에서 보스덴탈 코리아에서 수입을 해서 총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구성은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가장 가운데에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바로 이 oral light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환자한테 이제 직접 물릴 수 있는 그 실리콘 소재의 개구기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환자가 물고 요 라이트를 체결을 시키게 되면은 구강 내에서 라이트가 쏴지면서 환자가 물고 있으면서 아주 밝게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요 홀이 있는 이유는 바로 충전의 목적 때문이고요. 충전하시는 방법은, 네, 잘 안 빠지네요. 자, 충전하는 방법은 이 벽면에다가 이 포트를 꽂아주시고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충전이 아주 편하게 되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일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비닐 커버들이 들어있고요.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이제 전원 스위치가 되겠습니다. 처음에 요걸 이제 손가락 끝쪽으로 눌렀을 때 조작이 안 돼가지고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는데 엄지를 좀 눕혀가지고 작동하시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. 한번 이렇게 볼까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, 3단계까지 밝기가 조절이 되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꺼지게 됩니다. 1, 2, 3, 오프. 요 터치를 누르는 거를 꼭 엄지 전체적으로 가벼운 터치로 눌러야 된다는 거를 설명서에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아주 사용하기에 좋은 장치인 것 같습니다. 네, Bibo oral light였습니다.
아, 이제 다음 주. 네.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한번 이사를 하셨다가 뺀 자리라 가지고. 네.